듣다, 듣다. 라디오를 들어요. 라디오를 들어요. 음악을 들어요. 음악을 들어요. 함께 들어요. 함께 들어요. 부르다, 부르다. 점원을 불러요. 점원을 불러요. 택시를 불러요. 택시를 불러요. 구급차를 불러요. 구급차를 불러요. 가다, 가다. 슈퍼에 가요. 슈퍼에 가요. 아이와 함께 가요. 아이와 함께 가요. 오늘은 남편이 가요. 오늘은 남편이 가요. 오다, 오다. 전철이 와요. 전철이 와요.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요. 문자가 와요. 문자가 와요. 씻다, 씻다. 손을 씻어요. 손을 씻어요. 감자를 씻어요. 감자를 씻어요. 컵을 씻어요. 컵을 씻어요.